네 고행 끝에 네 영혼이 맑아지는 날, 너는 어떤 것도 거기에 대할 수 없는 신중의 신이고 너희들은 우주의 주인들이니라. 제자리에 있을 때 빛나고 그 빛이 우주를 운용하고 있음에 너희들이 우주의 주인이다. 이게 우리 영혼입니다. 네가 탁함으로써, 탁해서 지금 답답하지만 이 탁함을 벗어낼 때, 그때 네 영혼이 충만해지고 맑아지면 1단계로 천상에 오를 것이고, 이 천상에서 모든 형제들이 탁한 기운을 벗어내도록 도와야 되고, 이것을 다 벗을 때 우리는 같이 대우주 원시 반본이 일어난다. 천상으로 우리는 죽고 사는 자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혼을 맑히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이 뭔지를 모르고 우리는 이때까지 뭔가 대단한 거라고 이야기 논리를 갖다 대면 거기에다가 빌었고, 거기에다가 머리를 숙였고 절을 했고 내가 꾸벼렸고 요렇게 한 거죠. 인자 우리는 지식을 갖춘 홍익 인간들은 이 우주를 새로 만지는, 이 자연을 새로 만져보는, 신이 무엇임을 새로 만지는 모든 것을 지금 새로 풀어야 되는 겁니다. 무식할 때 만져갖고 정리해놓은 걸 그대로 믿고 따라간다라는 것은 너희들이 깝깝이 미치게 돼가 있다 이 말이죠. 이래서 자연의 법칙을 지금 풀어주러 나온 사람이에요. 천부경을 모두 풀어줄 것이고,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건 천부경을 풀어서 녹아가지고 일부를 지금 공부시키는 거예요. 돈은 너희들 생활 속에 있음에 모든 자연의 원칙은 너 앞에 거는 너 앞에 있느니라. 내 생활 속에 도가 있으니 생활도를 깨치도록 해라. 그 안에 모든 법칙이 들어있다. 네가 사람을 만났거든 사람을 이롭게 해라. 그것이 도인이 하는 것이다. 네 앞에 있는 자를 이롭게 하지 못한다면 네 업을 소멸하지 못하고 너는 영혼이 맑아지지 못해서 천상으로 갈 일은 없느니라. 이게 우리 사명이고 숙명입니다. 내 영혼을 맑히려면 앞에 사람을 이롭게 해야 된다. 오늘날 당신을 이롭게 하는 것은 물질을 주는 것이 아니요, 내 눈을 뜨지 못해 깜깜한 것을 밝혀주는 것이다. 깨워주는 거. 당신이 깨어서 바른 행위를 하면서 가면 네 앞에 물질이 아니고 네가 필요한 건 다 오게 돼 있다.
이게 오늘날 우리 덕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식하고 모를 때는 덕행이라 하는 것을 음식 주면 덕행인 줄 알았어요. 지금 오늘날 지식사회가 되고 보니까 음식은 어떤 작용을 하는 것이며 어떤 일을 할 수 있다. 물질은 어떤 일을 할 수 있음에 그 안에서 최고의 내가 해야 될 일은 사람을 이롭게 해야 된다. 밥을 준다고 이로운 게 아니다. 우리는 동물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영혼이라는 게 있는데 영혼을 이롭게 하는 것이 진정덕행이 된다. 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더 깊은 거는 나중에 더, 지금 오늘 이걸 풀어나가면서 이걸 발 달고 발 달고 하면 내한테 더 못 묻습니다. 과학자들이 이렇게 묻기 시작하면 발 달고 발 달면은 이것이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백일도 가고 이걸 합숙훈련해가며 가야 돼요. 이걸 풀어나가려면. 근데 오늘 물은 거는 조금 궁금한 걸 물은 걸로 내가 간주하고, 요 정도로 가고. 그리고 우리는 일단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을 해야만 네 어립고 답답한 게 풀리게 돼 있다. 내 주위를 돌아보라. 그 주위를 무엇으로 도움을 줘야 될까? 이 지금 우리가 정법을 만나서 우리가 즐겁고 좋다면 상대도 같아. 이거부터 실천하는, 우리가 이게 지금 정법을 듣는 것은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이걸 지금 점검하는 거지만, 이 점검이 어느 정도 너무 길게 가면 이 점검하다가 그 안에 빠져버립니다. 점검을 해서 이게 옳은 게 맞다면 빨리 이 세상에 공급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덕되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영혼들을 일깨워야 되겠다. 우리가 여기에 앞장을 설 때 하늘은 너희들한테 그 힘을 줄 것이다. 이게 시작된 겁니다. 이게 후천시대에 우리가 지금 아무리 힘들다거나 하나, 내가 아무리 힘이 들어도 내 옆에 사람한테 조금 이롭게 할 수는 있다. 이것이 사회를 위하는 겁니다. 이 사회를 조금이라도 이롭게 했다면 너한테는 힘을 주고 다음 이롭게 할 수 있는 큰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또 준다. 작은 일도 이렇게 하지 못했다면 너는 더 힘을 주지 않는다. 한 사람을 이롭게 해라. 그러면 두 사람을 이끌 수 있는 힘을 줄 것이고, 두 사람을 이롭게 해라. 그러면 네 사람을 이끌 수 있는 힘을 줄 것이니라.
네 사람을 이롭게 하면 여덟 사람을 이끌 수 있는 힘을 줄 것이요. 이렇게 배가로 힘을 주게 돼 있습니다. 인자는 요행 바라지 마라. 네가 할 일을 해라. 하면 너가 힘을 쓸 수 있게끔 줄 것이다. 0.1mm도 안 틀리게. 이게 하느님이 계시고 나는 이 자연의 일꾼이고 하느님의 일꾼입니다. 인자 후천시대는 정법시대라. 우리는 바르게 풀어나가야 되는 시대다 이 말입니다. 논리에 빠지지 말고 내 행함이 너 행함이 스스로 부처가 되느니라. 너 행함이 사람을 이롭게 할 때 너가 부처요. 그 사람한테 너가 부처다 이 말. 너가 성인이고 그 사람한테 성인이에요. 한꺼번에 큰 성인 되려 하지 말고 작은 데서 성인이 되고 그 힘이 자라서 큰 성인이 돼가는 거예요. 인자 시작입니다. 당신들은 홍익인간이고 당신들을 찾는다 찾는다 하는데 한꺼번에 내가 찾아주는 것이 당신들은 홍익인간이. 홍익인간은 하늘의 전령이고 아버지의 군사고 하느님의 일꾼들이다 이 말이죠. 아버지가 뜻을 세우는 것은 모든 백성들을, 모든 인간들을 전부 다 아주 즐겁게 살게 하라. 이것이 아버지 뜻입니다. 인류 평화를 이루는 데는 이렇게 시작되는 것이다. 누구한테 도움받으려 하지 말고 너한테는 힘이 있느니라. 네 옆을 보라. 이 옆을 위해서 조금 이롭게 할 때 너 힘은 자라고 또 더 크게 득되게 할 수 있다. 나는 그 힘을 주러 온 사람이에요. 지금은 모르니까 내가 뭔가를 알고자 하고 노력만 해도 지금 내가 그만한 기본적인 몸이 아픈 사람은 기본적으로 몸이 나설 것이고 내가 사람하고 관계가 어렵다면 기본적으로 어려움을 풀어줄 것이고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내가 선물을 주는 것이고 왜? 너는 찾고 노력하려고 들지 않느냐? 그래서 주는 겁니다. 근데 내가 이런 법을 만나고도 나는 조금 있다가 이러면 조금 있다가 하면 됩니다. 선물도 조금 있다 받으면 되고 그렇게 해갖고 안 낫는 사람도 있어요. 한데 내가 이 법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잘못 사는 걸 알고 이걸 뉘우치지고 내가 조금 바르게 살려 노력을 하니까 네가 아픔도 없애주고 어려움도 다 없애줍니다.
조금 이렇게 없어지고 나면 옆에 사람 한 사람을 조금 이롭게 하거라. 더 큰 힘을 줄 것이다. 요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응? 우리는 다 같은 아버지의 일꾼이고 홍익 인간들이에요. 이제 우리 형제들을 일깨워야 되고 이 형제들이 일어나서 몽매한 자들을 전부 다 이끌어줘야 되고 이것이 하늘의 전령입니다. 그래서 저마다 소질을 줘갖고 키워놓은 것이고 하늘의 전령은 저마다 소질이 있어야 네가 어떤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저마다 소질을 준 거예요. 이 소질들을 내 혼자 잘났다 하지 말고 이것을 융합해서 쓴다면 엄청난 힘을 발휘할 것이다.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다 성장을 한 홍익 인간들이 이제는 서로가 융합해야 된다. 힘을 합치는 법칙을 알고 합쳐서 큰 힘을 들고 일어나면 이것이 태양과 같은 에너지가 된다. 이제는 융합시대입니다. 이때까지는 전부 다 저마다 소질을 갖추는다고 나의 논리로 해갖고 전부 다 이 지식에 묶여가지고 이것이 탱글탱글하게 아주 살쪘지만 이것이 고착이 돼갖고 딱딱해지고 있습니다. 이러면 전부 다 분리가 돼요. 자기 논리에 빠지면 이것이 이 상식이 돼갖고 이걸 싸면 너희는 전부 다 개인주의가 되고 전부 다 이게 부딪히면 아파가지고 멍들어요. 상식에서 벗어나서 전부 다 융합을 해서 이 거대한 힘을 만들 때만이 이제 이 힘이 인류에 미칠 것이다. 이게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온 거예요. 홍익 인간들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비굴하게 살면 너희들이 더 힘들어진다. 너희들한테 힘은 하늘이 줄 것이니까 자신 있게 나와서 옆에 사람 한 사람을 이롭게 해들어가라. 여기 우리한테 과제입니다. 응? 나는 옆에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 사람은 뭘 할 거야 이렇게 하고 내팽개치면 안 되고 이 사람 힘도 내한테 끌어다가 여기에다가 더 크게 하면 이 사람과 같이 드는 것이다. 힘은 모이면 커지고 흩어지면 작아지는 겁니다. 작은 힘으로는 오늘 같은 충만한 이 사회를 위해서 어떤 일도 할 수가 없다. 새로운 힘이 모이는 겁니다.
이제는 실천해야 되고 덕행을 실천해야 될 때다 이 말이죠. 작은 일부터 큰 일을 할 수 있는 거는 계속 이끌어 줄 테니까 작은 일부터 행해라. 내가 큰 일부터 다 알려주면 말이죠. 워낙 기운이 충만해져 가지고 큰 것만 하려고 들지 작은 건 아무도 안 합니다. 그럼 세상이 절대 안 변해. 일은 큰 것부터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작은 데서 이루어지는 것이 엄청나게 급성장하고 빨라지고 큰 힘이 생겨서 큰 걸 이뤄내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예.